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십만 명 기념으로 채널 썰들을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채널 마크 박아놓고 주저리 주저리 수다만 떨면 지루할 것 같아서 골프공 게임을 하면서 천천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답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발음이 부정확한 경우도 있을 텐데 이 부분 자막으로 최대한 커버를 해볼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질문글을 많이 받아보았는데 십만 기념으로 영상 만들었을 때 질문을 받았던 것과 중복되는 게 많고 새로운 질문도 많고 그랬어요. 그래도 이제 새로 찾아오신 분들도 많을 테니 중복되더라도 짚어볼 질문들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P.S 뜻을 물어봐 주셨어요. 일단 프로관전러는 관전을 프로답게 한다, 프로 선수들을 관전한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채널 이름을 부르고픈데 프로관전러 이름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쉽게 부를 수 있는 약칭을 만들고 싶었고 그게 피에스였습니다. Professional Spectator, 프로관전러를 영어로 적고 앞글자를 따왔어요. 더불어서 이제 댓글마다 P.S, 즉 추신 형태로 항상 저희의 그런 주관적인 평을 적어서 시청자분들과 소통하자라는 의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트로도 담백하게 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라고 항상 시작을 하는데 가끔 녹음을 하다 보면 이게 피했다라는 말로 들리더라고요. 심지어 영상 구글 한글 자막을 켜도 피했습니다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의도한 건 아닌데 어쩌다 밈이 돼버려서 요즘은 저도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피했습니다 이 발음이 굉장히 어려워요. 한번 해보시면 알 겁니다. 그 제가 맞는 걸 싫어해서 앞으로도 무빙하겠습니다. 이 질문도 꽤 많이 해주셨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녹음은 안 하는 게 원칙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 초창기부터 영상이 더빙 없이 제작되어 왔고 여기 익숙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 더빙 없는 영상이 이제 기본값입니다. 단 영상 내용이 너무 많다, 그래서 자막으로만 넘으면 십오 분이 훌쩍 넘을 것 같다, 뭐 영상 보면서 자막 따라가기 내용이 좀 어렵거나 복잡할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들면 더빙을 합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선보인 프로들의 습관 컨텐츠가 내용이 좀 어렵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음성을 넣어야 좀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서 그렇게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평균 시청 지속률도 더빙을 넣은 영상이 훨씬 길게 나옵니다. 몇 번 소개를 했던 부분인데요. 지금 이 채널은 형제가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형이 이제 기획자고요. 동생이 편집자입니다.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원래 동생이 디지털 컨텐츠 만드는 게 전공이에요. 그래서 유튜브 편집일을 타 유튜브 채널에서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형인 제가 보니까 편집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랑 같이 아이디어 내서 채널을 파면서 운영을 하면 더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제는 제가 평소에 롤 하는 것보다는 대회 보고 분석하는 거를 굉장히 취미로 삼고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일, 이 주에 한 번씩 챔피언 공략을 선수들 관전을 통해서 영상으로 만들어보자라는 아이디어로 시작을 했었는데, 오케이, 좋아요. 그때 첫 영상이 이제 이 영상이고요. 당시 구독자가 천 명도 안 됐는데 조회수가 떡상을 하면서 확신을 갖고 지금까지 꾸준히 영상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년도 안 됐는데 약 한 칠백 개가 넘는 영상을 올렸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 이후에 이제 운영을 계속하면서 지금의 채널 기조들을 하나씩 하나씩 더 덧붙여가면서 세우게 됐습니다. 잠시만 집중 좀 할게요. 어. 그렇다면 이제 지금도 두 명이서 모든 걸 다 만드는가? 사실 구십 퍼센트, 사실 구십 퍼센트 정도 맞는 말이에요. 본 채널에 올라오는 몽타주 영상, 롤토체스 영상을 제외하면 모든 컨텐츠들을 기획자와 동생인 편집자가 작업을 해서 올립니다. 대신 예전과 달라진 점은 서브 편집자가 세 분이 계세요. 그 나중에 편집자님이 그 세 명의 역할을 적어주실 텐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몽타주가 올라온다 뭐 그러면은 그날은 메인 형제 두 명이 좀 쉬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날이 저희 형제들의 쉬는 날입니다. 그리고 예전과 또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저희 프로관전러 팀에 서브 편집자만 세 명이 더 추가로 와서 일을 하는 건 아닙니다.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일단 번역가님이 계시고요. 주로 해외 소식들 중요한 거 번역해 주시고, 저희 컨텐츠도 번역해서 해외 P.S 채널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데이터 분석팀을 따로 만들었어요. 세 명의 data scientist들이 와서 같이 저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메인 기획자는 본업이 따로 있습니다. 유튜브는 취미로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낮에는 이제 공학대학원에서 연구하고 논문 쓰다가 퇴근하고 나서 이제 새벽에 롤 관련 데이터 이제 검토하고 다음날 컨텐츠 컨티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제 지인들 중에 머신러닝이나 알고리즘, 뭐 데이터 분석 전공자들이 좀 많아서 그중 뜻이 맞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여 좀 더 체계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지금처럼 메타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살려주세요. 어, 다행.
다음에는 깝치지 말고 오른쪽으로 갈게요. 괜히 왼쪽으로 갔다가 질문 한 오십 개 받아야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data scientist 세 분이 추가로 더 계시고, 마지막으로 올해 프로들의 습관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인게임 분석 능력이 탁월한 친구를 또 운 좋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제 기획자는 매일 퇴근하고 나서 컨텐츠 기획하고 알고리즘 팀과 프로들의 습관 팀 두 팀과 각각 소통하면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죠. 사실 채널을 시작할 때 데이터 분석과 어느 정도의 인게임 지식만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메타를 읽을 수 있다 생각을 해서 티어 관련해서는 별 얘기를 드리지 않았었습니다. 마치 이제 롤판의 sabermetrics를 도입해서 새로운 흐름을 좀 이끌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컸는데요. 그래도 티어를 궁금해하시는 게 당연하기에 말씀을 드리자면, 프로관전러 팀에 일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이아 정도의 티어입니다. 편집자, 번역가 분들도 거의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게임 분석하시는 분은 전에 이제 프로 선수를 준비하셨던 분이고요. 나중에 저희 팀 규모가 더 커진다면 데이터 분석 전공자와 인게임 분석에 더 탁월한 그런 천상계 유저분들 더 모셔서 전문성을 갖출 수 있도록 시스템 차원으로 좀 보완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지금은 딱 요 정도 규모로 유지해 나갈 생각입니다. 일단 앞에서도 말했듯이 퇴근하고 데이터 분석하고 관전하고 콘티 짜고 이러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롤을 안 한 지 너무나도 오래 되었죠. 기획자 본인은. 그래서 게임 한 판 할 시간에 관전창 하나, 선수들 인방 하나 틀어놓고 빠르게 빠르게 보는 게 더 저한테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게임을 할 일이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채널이 롤 정보 유튜브다 보니까 개인적인 플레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 채널 성격을 해치는 방향이라 앞으로도 계획은 없고요. 개인 방송도 지금은 계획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라이엇의 밸런싱 기준에 근거해서 챔프를 따져봅니다. 그리고 이 년간 관전과 데이터 분석을 매일 해왔기 때문에 경험적으로 얻어낸 지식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항상 결과로 증명해내겠습니다. 그 제가 제가 질문 스물네 개 정도 뽑아왔거든요. 분량, 분량을 위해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손에 땀났어.
그 누가 좀 꺼내주실래요? 그 제가 마음을 비우고 질문 더 천천히 답변하면서, 오, 좋아요. 경건한 마음으로 해보겠습니다. 와, 좋아요. 아, 됐네요. 그 잠시만요. 아, 안 끝났네요. 아, 이제 다 왔으니까 다음 질문 마저 빠르게 읽겠습니다. 우후. 생각보다 일찍 깼기 때문에 골프공 집어넣고 남은 질문들 마저 썰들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올려드렸던 미리 보는 패치 노트 영상 있죠? 십 분 삼십 초짜리. 콘티 작성에 네 시간, 편집 시간에 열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단순히 분석하고 내용 검토하고 뭐 직접 확인하고 뭐 어떻게 설명할까 플롯 구성하고 참고자료 넣고 하다 보면 콘티 짜는 데만 한 세네 시간까지 걸릴 때가 있고요. 편집은 생각보다 더 많이 걸립니다. 프로그램을 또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프리미어와 에펙, 포토샵까지 좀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편집 시간 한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업로드 시간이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로 좀 많이 늦어졌죠. 이게 엘씨케이 영향도 있긴 합니다. 엘씨케이 도중에 영상을 올리면 많은 분들이 엘씨케이 보느라 바빠가지고 저희 영상을 잘 안 봐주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엘씨케이 경기 끝나고 난 타이밍에 딱 저희 영상 마저 보고 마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짜고 있고요. 특히 이제 영상이 저녁 열한 시 이후에 올라가는 영상들은 열 시간 가까이 편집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타를 정말 많이 잡아냈음에도 불구하고 놓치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 일 일 업로드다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저희도 검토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 완벽한 영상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한두 명이 수도 없이 읽다 보면 뇌가 알아서 이 의미를 파악해버리느라 오타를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롤 관련 공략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가 사라진 것 같다, 이거를 피에스가 만드는 커뮤니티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죠. 이 부분이 그 이후로 계속 진행 중이었습니다. 알고리즘 팀을 주축으로 라이엇으로부터 직접 데이터 계속 받아가지고 자체 서버에 쌓아왔고, 지금 대부분의 영상은 타 통계 사이트의 정보에 기반해 제작을 하고 있었지만 병렬적으로 항상 저희가 직접 수집한 데이터와 어느 정도 차이를 내고 있는지 테스트해보면서 내실을 좀 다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제 해외 기업이 운영하는 사이트의 표본수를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 절대적인 양을. 이 격차를 줄일 때까지 계속 알고리즘 검토하고 테스트 여러 번 돌려보았었는데요. 이제는 웬만한 지표들 한 번씩 뽑아내는데 성공을 해서 최근 웹사이트 개발자분과 디자이너분 만나가지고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아마 한두 달 내로 구독자분들 중심으로 closed beta 비슷하게 좀 웹사이트 테스트를 해보고 피드백 받고 정식 오픈을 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순 통계 사이트가 아니라 피에스만의 색깔을 좀 많이 담고 싶고 제가 원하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설문조사 때 원했던 방향을 최대한 담고자 했으니 많이 기대를 해주세요. 일단 롤토체스와 룬테라 둘 다 할 의향은 있었는데요. 관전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는 점에 부딪혀서 저의 의욕과는 다르게 이쪽 컨텐츠를 지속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협곡만 다루기에도 너무나도 살인적인 스케줄이라서 몸이 감당을 사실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전이 잘 안되면 직접 플레이를 하거나 천상계 랭커분들과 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다 보면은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단순히 두 배 그 이상 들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채널이 더 기업화되고 더 전문성을 갖추고 더 체계화된다면 충분히 지금의 방식을 타 게임에도 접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협곡에 좀 더 집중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 컨텐츠 수첩에 적어두겠습니다. 좀 더 쉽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기획자가 약 빨고 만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프로들의 플레이는 이유가 있다, 두 가지 기조를 지켜서 대표 롤 정보 커뮤니티, 메타 예측을 가장 잘하는 곳, 우리 채널만 봐도 절대 메타에 뒤처지지 않을 그런 곳으로 만들고 싶었었는데요. 이건 이제 기본이고요. 더 큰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 현재 롤 프로팀들을 보면 데이터 분석 전공자들이 붙어서 연구를 많이 하죠. 프로관전러 채널은 일반인들에게 코치 플러스 데이터 분석가 같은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전문가들이 모여서 게임 유저들에게 도움을 주는 게 이 채널의 미션입니다. 그 방법들로 지금 운영하는 유튜브 그리고 추후 정보 커뮤니티까지 계획을 세우고 차근차근 진행 중입니다. 저희 채널의 목표는 현재 협곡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데이터에 근거하여 분석하고 공유하는 겁니다. 물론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한 빌드를 올리고 난 뒤 픽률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현상도 몇 번 봤기 때문에 최대한 승률 사십팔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소위 약팔이 빌드를 최대한 걸러내고 비인기 챔피언들의 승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이나 승률 오십이 퍼센트 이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은 강력한 메타인지 꼼꼼하게 검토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승률 육십 퍼센트의 전략이 있다면 어쩔 수 없이 그 전략도 사십 퍼센트 확률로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졌다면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유형의 댓글이 그 해당 영상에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게 가불기입니다. 이게 어떤 마음인지는 모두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해왔던 대로 최대한 메타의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짚을 부분들은 계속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꽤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다시 한번 채널 찾아와 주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지금 채널 총 조회수가 칠천만 뷰를 넘어섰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일억 뷰까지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늘과 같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